안녕하십니까. 세라믹 언더코팅 전문 디프코리아 상용차 천안 아산점입니다. 어제 포터투 확장형 캠핑카 입고 점검을 보여드렸고요. 어, 오늘은 이제 어제 그 퇴근하기 전까지 녹취한 작업을 해놓은 상태에서 오늘 아침에 어, 미진한 부분하고 그 다음에 외부 마스킹, 그 다음에 내부 마스킹 어, 작업을 했습니다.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퀴 타이어 부분, 어, 내, 내 부분은 전부 이렇게 타이어 카바를 씌워서 코팅액이 묻지 않도록 했고요. 스텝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 알루미늄 부분도 마찬가지 어, 마스킹 작업을 했습니다. 여기는 디프코리아 상용차 천안 아산점입니다. 밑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전부 그 먼지라든가 이런 부분은 알콜로 백 퍼센트 순수 알콜로 전부 다 닦아냈고요. 어, 어제 보았던 그 녹슨 부분들, 어, 많이 이제 그 코팅이 된 상태입니다. 지금 이런 판넬 부분들은 합판, 코팅 합판은 전부 지금 피피 primer, 비피 primer라고 그래가지고, 어, 점착이 잘 되도록 하는 그 프라이머를 지금 칠해 놓은 상태고요. 언더코팅은 전체 다 그 방음 목적상, 어, 칠하기로 했습니다. 중요 부분들은 전부 이런 식으로, 어, 마스킹을 했고요. 저 부분은 이제 언더코팅이 되지 않고 그 대신에 알루미늄 그 코팅제로다가 코팅을 할 겁니다. 단자라든가 커넥터라든가 이런 부분들, 고무 부분들, 어, 이렇게. 요 지금 나사 부분은 지금 코팅이 전부 다 된 상태입니다. 가까이서 볼까요? 예. 그 다음에 혹시 코팅액이 이제 가루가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전면 유리 카바는 이런 식으로 이제 전면 유리 카바를 했고요. 옆에 측면은 똑같습니다.
이거는 냉장고 잭이죠. 그래서 어, 공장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 전기를 이용해서 냉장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어, 입고 점, 입고 점검하고 그 다음에 녹취한 작업, 마스킹 작업 전부 다 마무리했습니다. 잠시 후에 어, 정품 세라믹 플러스 언더코팅을 시공을 할 겁니다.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디프코리아 상용차 천안 아산점입니다. 감사합니다.